여기는 사람이 살 수 있는 데가 아니다. 여기는 여기는 묘지터다.
묘지터다.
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셨어요.
죽은 사람, 응, 죽은 사람들이 사는 데에 왜 자리를 잡았냐.
아, 그러니까.
이거 봐.
저희 집에는 이제 귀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었었던 거죠.
아휴, 어, 소름 돋아.
하나가 아니야?
지붕에는 여자 귀신이 있는데 니네 집 지붕에 있다가 옆집 지붕으로 갔다가 계속 그런다고. 여기서 사람이 죽어서 나가면 옆으로 갈 것이고 옆에서 사람이 죽으면 다시 이쪽으로 올 거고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할 거라고.
아, 아저씨 죽었잖아, 아저씨.
왔다 갔다 한다고?
저희가 집을 지은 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라는데요. 터에 자리 잡은 악귀들이 살아있는 것은 하나씩 죽여 내쫓기 음. 때문이에요. 엄마, 그 다음은 아저씨, 그리고 이젠 제 동생을 내쫓으려 하는 겁니다. 저는 당장 동생을 데리고 엄마가 지은 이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음, 어, 당연하죠.
우리 가족이 이 집에 이사 오던 날이 생각납니다. 엄마가 나무 그늘 아래에서 행복한 나날을 꿈꿨듯 지금 어디선가 누군가도 나무 그늘 아래 같은 꿈을 꾸고 있진 않을까요?
아.
어, 어, 어.
와, 어우, 이거, 어우, 진 소름 돋네.
야, 저는 집 구해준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직접 한번 보러 가십시오. 구해줘 김숙.
야, 이게 보니까 터가.
그러니까 그 나무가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,
그죠? 어, 터가 문제였던
그럴 줄 알았어.
지금.
그럴 줄 알았어.
거야, 터가.
네.
아.
음, 나무가 문제가 아니라.
아니, 근데 저기.